예, 반갑습니다. 부산 부경고등학교 조국희라고 합니다. 화면을 띄워놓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제목은 이렇게 잡았고요. 저는 부산에 지금 부경고등학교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어, 이공이팔 학년도 대입 변수를 보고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소리가 잘 나오니까 다른 거 다 끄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공이팔 학년 대입 변수에서 첫째, 우리 이제 고교학점제로 오 등급 상대평가를 하잖아요. 요거에 대한 이야기 잠깐 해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학생부 교과 전형과 수능 위주 전형의 서류평가가 증가가 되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거에 대한 이야기 말씀 한번 드려볼 거고요. 그 다음 수능 변화에서 국어 수학의 선택 폐지가 되고 통합사회 통합과학이 상대평가로 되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려볼 거고요. 최근에 발표가 났습니다. 동국대, 서울대, 한양대의 정시 모집이 삼십 퍼센트로 축소될 것이다. 그러면 그 나머지 십 퍼센트는 어디로 갈 것이냐? 아마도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십 퍼센트가 되지 아, 가지 않을까라는 이야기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학별 한식 권장 과목부터 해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어, 교과목 편제가 지금 보실 게, 음, 요 파란색 있는 게 수능 과목입니다. 여기서 가장, 가장 바뀐 게 있죠. 통합사회 통합과학이 수능 과목이 되었고요. 어, 일반 선택 과목이 수능 사회과학에 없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 과목들을 보고 우리가 어떻게 또 생각해야 되냐면, 어, 지리가 요게죠. 여행지리가 지리고요. 그 다음 요 정치, 법과 사회, 국제사회 관계 이해, 그리고 사회문제 탐구, 금융과 경제생활, 이게 사회문화 쪽으로 보이고요. 요 밑에 있는 기후변화와 지속 가능한 세계가 아마 여행지리, 지리 쪽으로 보입니다. 물화생은 같은지는 같은데 문제는 뭐냐면 이공일오 과정에서는 물화생지가 원과 투로 되었는데 여기는 원, 투라는 표현이 없어지고 진로 과목이 각각 두 과목으로 분리가 되었습니다. 이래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우리가 이공일오 개정교육과정에서는 과목 이수의 부담이 적었는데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에서는 예전 투에 선택 과목을 이수하는데 어떤 어려움이 생길지에 대한 고민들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융합선택 과목들은 과목이 명확하게 어디에 연결된다고 보기에 참 어려운 그런 과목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사회탐구와 과학탐구 융합선택은 수능에, 아, 수능이 아니고 등급이 나오지 않는다라는 거 선생님도 알고 계시죠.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서울대에서 과목 선택에 대해서 제시안을 제-, 냈습니다. 어, 자연과학, 공학 등 이공계열 지원자에게는 보시는 것처럼 확통, 기하, 미적을 이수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또 보시면 일반 선택 과목을 우선 수강하고 진로 선택 과목을 세 과목 이상 이수하라고 되어 있는데 요건 제가 참 조심해서 생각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세 과목 이상 이수하라고 해서 우리가 세 과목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생각에 입시라는 것은 상대평가잖아요. 상대평가인데 서울대에 지원하는 학생들이 아마도 물화생이라면 물화생의 각각 두 과목씩 여섯 과목을 이수하고 올 거라는 얘기죠. 근데 우리 학교 학생이 그걸 세 과목이라고 생각하고 세 과목만 이수하고 갔을 때 상대적으로 불리한 평가를 받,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부분을 좀 고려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서울대가 제시하는 기준은 아주 최소한도 생각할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그래서 이제 밑에 있는 공대의 모집 단위에는 물리학을 수강하는 것을 권장한다고 되어 있고요. 학부대학 지원자는 인문자는 구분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무엇을 이수하든 본인이 폭넓게 깊이 있게 학습하고 와라. 그리고 인문사회 계열 전공 분야 지원자는 서울대가 항상 강조하는 거지 않습니까? 제이외국어 한문 교과를 이수하는 것을 권장한다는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요 나온 걸 보면 교육과정 내실화에 기여하고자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보면 가이드로 통합하여 제시하는데 최소한의 가이드라고 여기도 명시해 놨습니다. 우리가 세 과목만 들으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최소한이기 때문에 이것을 좀 더 폭넓게 해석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이제 공통 안내사항을 보면 위계를 고려한다는 내용 분명히 나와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가끔 보면 학교마다 편성이나 운영 여건이 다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를 이수하지 않은 경우라도 어, 다양한 선택 과목에 나타나는 적성과 충실성을 평가에 반영한다고 되어 있고요. 경희대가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경희대 발표를 했는데요. 오른쪽이 이공일오 개정교육과정이고요. 왼쪽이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인데 표현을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핵심 과목은 감점 활용이다. 권장 과목은 가점 활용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감점이란 얘기는 보통 우리가 생각할 때 불이익을 명확하게 받을 것이다. 가점은 들으면 조금 유리할 것이다. 제가 어제 부산에서 경희대 모의평가를 했는데요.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들이 이제 공개는 했지만 권장 과목에 대한 부담은 좀 줄일 생각이다. 그렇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권장 과목에 대한 이수까지 한 학생들이 지원자가 많이 왔을 때 우리 학생이 지원하, 이수하지 않았다면 분명히 불리한 평가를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내용을 제가 말씀드려보고요. 여기 표시 내용을 보면 이전 과목들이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물리학 이에 해당되는 역학과 에너지, 전자기와 양자가 그대로 있고요. 화학 이에 해당하는 물질과 에너지, 화학 반응의 세계가 있습니다. 이건 이제 물리학이 기본이고요. 여기 물리학과 화학이 있잖아요. 이런 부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여기서 좀 주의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자, 건축공학과와 사회기반 시스템공학과 이전 교육과정에서 물리학 일이 권장 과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에서는 이 과목이 가, 핵심 과목으로 들어왔다는 거고요. 또 보시면 밑에 있는 원자력공학과 신소재공학과 이전 교육과정에서 볼 때는 화학 이가 핵심 과목, 그리고 물리학 이가 권장 과목이었어요. 근데 이게 넘어오면서 어떻게 되냐면 물질과 에너지라는 화학의 한 과목과 역학과 에너지라는 물리학의 한 과목이 각각 핵심 과목으로 들어왔습니다. 그 얘기는 결국은 뭐냐면 이 두 가지가 다 핵심 과목으로 넘어왔다고 보는 것이 적절하지 않을까. 그렇다면 여기 물리학, 화학이 다 핵심 과학이라고 과목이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 있습니다. 지리학과가 자연, 물론 인문도 선발이 있습니다. 보시면 물화지가, 그렇다면 지리학과와 우주과학과를 가는 친구는 물리학과, 화학과, 지구과학을 이수하는 것이 필요할 것이다. 물론 핵심 과목에는 지구과학의 두 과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 지리학과에 보시면 물질과 에너지와 역학과 에너지 다 들어가 있죠. 물리와 화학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요거는 가점, 권장 과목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물리학 이에 들어가는 역학과 에너지와 어, 두 과목이 들어간 게 아니고 한 과목만 들어가 있고 여기 또 뭐가 화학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결국은 물리학, 화학, 지구과학을 다 들어야 되는, 어떻게 보면 가장 제시된 과목이 많은 학과가 저는 지리학과라고 생각합니다. 거기다 또 뭐가 들어가 있냐면요, 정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수와 미적분원과 확률과 통계는 수능 과목이죠. 어, 여기 보시면 미적분 이가 핵심 과목으로 되어 있고요. 기하까지 핵심 과목으로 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따라서 지금 자연계열 모집단위 학생들은 기본적으로 대수, 미적분원 확률과 통계에 미적분 이와 기하까지 이수하는 것을 고려해 둔 교육과정 편성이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지금 의예과에 표시를 해놨습니다. 의예과가 이전에는 화학 이가 권장 과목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래서 의예과 이 표에서 어디로 붙었냐면요, 화학이 핵심 과목으로 붙었습니다. 따라서 의예과는 화학과 생명과학이 다 핵심 과목이 들어갔고요. 물리학이 권장 과목으로 일반 선택 과목이 들어갔습니다. 그렇다면 물리학이 권장 과목으로 들어가 있다면 진로 선택까지 같이 이수해 주는 것이 가장 나은 선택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동국대가 이건 특별히 새로 만든 건 아닙니다. 원래 동국대가 이전에도 이제 이런 어, 모집 단위별 전공 관련 교과라는데요. 이게 좀 범위가 좀 애매합니다. 어, 교과도 아니고 과목도 아닌 그 어정쩡한 중간쯤의 과목인데, 인문 예체능 계열 학과에서도 과목을 쭉 제시하는데요. 이 과목을 이수하라는 건 아니고요. 저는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사학과의 한문이 중요하다는 거, 그리고 파란색으로 표시해 놓은 수학이 중요한 상경계열 학과들에 대해서 이 학과들은 수학 과목이 중요한 평가를 받을 것이다. 그리고 이 학과에 가는 친구라면 뭐 경제수학이나 이런 걸 이수할 수 있다면 이수하면 좀 좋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 정도를 하고요.
자연계열 학과를 보면서 저는 여기에서 중점을 둔 게 이런 겁니다. 제가 지금 파란색으로 표시한 데를 보면 자연계열 학과에서 과학이 세 과목씩 선정이 된 학과들이. 그럼 결국은 동국대 라인에서도 결국은 과학을 세 과목 얘기한다는 얘기는, 과학을 세 과목 얘기한다는 얘기는 결국은 핵심 과목도 마찬가지고 권장 과목도 마찬가지고 그럼 결국에 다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결국은 그건 뭐냐면 일반 선택 과목과 진로 선택 과목을 다 이수하는 것이 필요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학과에 따라서 물화생인 데도 있고요. 화생지인 데도 있고요. 또 물화지인 데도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이 학년 올라가면, 이 학년 올라갈 때 과목 선택을 할 때 내가 어떤 베이스인지를 미리 한번 생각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숙대는 제가 이제 선생님들한테 한번 고민해 보시라고 갖고 왔습니다. 여기 제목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 미이수로 인한 대입평가 불이익이 없고요. 여기서는 그냥 관련 교과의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와 권장 과목 정도를 그냥 대학에서 제시해 준 겁니다. 이런 걸 보고 학생들이 아, 네가 이런 파트로 갈 거면 이런 과목들로 한번 좀 신경 써봐. 언어문학, 인문학이고요. 그 다음에 보면 사회과학, 교육, 법학에 대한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보면 경영과 경제 파트입니다. 마지막은 자유전공학부니까 보시면 뭐가 있냐면요. 과학이 권장 과목이 들어있습니다. 자유전공학부는 아시겠지만 인문 자연의 구분 없이 선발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인문 베이스로 온 학생, 자연 베이스로 온 학생 구분 없이 다 받겠다라는 이야기로 이해를 하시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이제 뭐냐면요. 경희대, 성균관대, 연세대, 중앙대가 연구 결과를 종합적으로 발표합니다. 고교학점제가 도입되면서 통합형, 융합형 수능 과목 체계가 도입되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선택 과목이 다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학생부 내신 체계가 어떻게 되냐면 석차 등급 오 등급제와 절대평가, 상대평가가 병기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학에서 고민하는 게 뭐냐면 과학에서 진로 선택 과목을 학생들이 이수하지 않을까라는 고민이 있어서 모 대학은 이런 고민을 한다더라고요. 공통과목과 일반 선택 과목은 등급을 그대로 반영하지만 진로 선택 과목, 사회과학의 진로 선택 과목은 등급과 성취도 중에서 학생에게 유리한 쪽으로 반영해주는 방법을 고려하는 대학도 있다더라고요. 이런 부담을 줄이기 위한 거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어떤 게 있냐면 미적분투와 기하가 포함되지 않았죠. 물론 이수는 해야 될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탐구 두 과목이 아니죠. 통사 통과가 되는 거죠. 구 등급이 오 등급이 되고요. 또 중요한 거 하나, 표준 편차가 사라집니다. 이런 건 사라지고요. 또 올라가는 건 뭐냐면 선택 과목 유불리가 사라지고요. 통합과 공통으로 치러지고요. 학년제에서 학기제로. 지금 부산은 학기제로만 했는데요. 타 지역에 보면 학년제로 하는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삼 학점씩 두 학기 아니면 이 학점씩 두 학기를 하는 경우들이 많았는데 그게 이제 다 없어졌죠. 그래서 과목 수가 증가하게 됐죠. 또 석차 등급 과목 수가 대폭 늘어났습니다. 지금 현재 대다수의 학생들이 한 스물다섯 과목 내는데요. 제가 나중에 보여드릴 겁니다. 몇 과목 정도 되는지. 또한 절대평가 성취도도 주고요.
그리고 선택 과목 수가 증가하게 됩니다. 이러다 보니까 고교의 자료는 학교생활기록부고요. 국가 자료는 수능이 합쳐져서 전형 자료를 활용하는데 어떻게 하면 수시 모집에서는 주로 학교생활기록부를 메인으로 하고 부를 수능으로 하고 통합 이야기가 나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통합이 된다면 제일 문제되는 데가 어디냐면요. 지방의 사립대 그리고 또 하나 전문대입니다. 이 두 파트에 대한 해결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수정시가 통합 모집은 저는 어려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수능에서는 수능을 메인으로 학교생활기록부가 부로 들어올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교과 수능 전형에 교과 정성평가가 들어가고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좀 더 더 확대하고요. 그 다음에 교과 이수 현황을 좀 더 반영하고요. 수능 전형에 학생부를 추가로 하고요. 출결 상황을 반영하는 이런 상황들이 발생할 것이다. 그래서 보면 어, 교과 전형에는 출결과 교과 종합평가, 종합 전형의 수능 최저, 그 다음에 논술 전형의 출결 및 교과 성적, 그리고 수능 전형에는 이런 것들을 추가할 수 있다. 그래서 어떤 상황이 발생하냐면 수능 위주 전형, 아까 제가 말씀드린 세 개 대학에서 수능 위주 전형이 삼십 퍼센트 줍니다. 서울 열여섯 개 대학에, 어, 수능 위주 전형이 사십 퍼센트가 명시되어 있는데 그중에 세 개 대학이 빠지는 거죠. 그럼 그게 갈 때는 제가 봐서는 학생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에 대해서 한 말씀 드려볼게요. 아시는 것처럼 지금 현재의 수능은 선택, 선택, 선택이었어요. 그럼 앞에의 수능은요, 공통, 공통, 공통입니다. 근데 이렇게 바뀌었을 때 주의할 점은 확통, 미적, 기하에서 확통이 살아남은 거예요. 기하가 빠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미적 기하는 지금 자연계열 모집단의 학생들에게 있어서 과목 선택에 있어서 준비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상당히 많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연계열 모집단의 학생들이 수학에 공부하는 시간들이 상대적으로 줄어들었다는 얘기예요. 그렇다 보니까 자연계열 모집단의 학생에게 훨씬 더 유리한 환경이 마련되었다. 또 하나, 통사 통과를 같이 치는데 보겠습니다. 제가 뒤에서 보여드릴 건데요. 통사 통과 중에서 어떤 과목이 더 쉬웠을까? 뒤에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어떤 상황이 발생할지 보겠습니다. 요거는 시문항 분석인데요. 아, 요런 파트에서 나왔다. 어, 통합사에는 과목명을 명시할 수 있는데 요건 과목명이 명시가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 작년에 유월, 구월, 시월의 통사 통과의 육, 구, 시월의 평균 일 등급 비율입니다. 보시면 통사가 좀 쉽고 통과가 좀 어렵죠. 그렇다면 이제 말씀, 말씀드려볼게요. 통과를 치르는 학생들 중에서 자연 학생들은 보시면 자연을 많이 배웠죠. 자연을 배운 상태에서 통과를 친다는 얘기죠. 그럼 통과에 대한 부담이 좀 적습니다. 통사는 상대적으로 접근하기 좀 쉽습니다. 그렇다면 인문 베이스인 학생들은 수학에서도 강점을 가지지 못하고 통과에서도 강점을 가지지 못합니다. 따라서 이공이팔 대입에서의 수능에서는 저는 자연계열 모집단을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한 기울어진 운동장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크게 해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정시모집 비율 바뀌는 내용. 어, 한대 동대가 정시 삼십 퍼센트 축소가 될 것 같다. 이건 내년에 나와봐야 알겠죠. 그리고 입학전형의 교육과정 요소를 활용하고자 학생부를 적극 반영하는 대학. 그럼 결국 어디냐면, 어, 한양대, 동, 동국대 이런 대학들이 있는데, 제가 좀 아쉬웠던 거는 성균관대가 정시 다군, 어, 사범대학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선발하는데 그 대학은 왜 선정이 안 되었는지 조금 궁금하긴 합니다. 그래서 정시 축소와 학생부 평가 확대의 손을 교육부가 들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을 하고요. 저는 이제 처음에 이걸 보면서 대학별로 과목 반영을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걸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고민해야 될 걸 말씀드리고요. 지역별로 실제로 지금 교육과정이 어떻게 적응되어 있는가를 분석해 본다고 했습니다. 아까 중학교 선생님은 이공이 개정교육과정을 대비해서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대비해서 어떻게 했는가인데, 저는 앞으로 고등학교에서 어떻게 교육과정을 편성해 나갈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그 전에 지금 이공이 개정교육과정 이 학점 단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십삼 대요. 실제 여기서 보시면 플러스 이라는 추가로 다른 과목을 듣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는 팔십사고요. 십육이지만 실제로는 구십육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체육과 예술이 대부분의 학교에서 어떻게 되냐면요. 십이 학점씩 들어갑니다. 그럼 여기서 사가 더 들어가죠. 그것도 한번 고려해 주시고요. 이백사 단위에서 이게 어떻게 바뀌냐면 백구십이로 줄죠. 요게 열 개가 줄고요. 요게 네 개가 늘어나서 결국은 구십 단위. 그럼 여기서 구십육과 비교해보면 결국 뭐죠? 여섯 단위가 주는 거죠. 여섯 학점이 준 겁니다. 그럼 여섯 학점이 줄었는데 또 다른 것도 고려해야 될 부분이 있어서 뒤에서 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과학을 두 과목, 세 과목 이수한다. 이건 진로 선택 과목 기준입니다. 그리고 구십 학점에서 구십 학점 기준입니다. 구십 학점 기준에서 삼 학년 이 학기가 보통 적은 데는 이십사 학점, 이십칠 학점 아니면 이십구 학점 정도 됩니다. 똑같이 한 경우에는 이십구 학점일 수 있고요. 좀 적게 한 데는 이십칠 학점, 이십사 학점까지 있습니다. 그걸 빼버리면 실제 이수할 수 있는 학점은 육십육, 육십삼, 육십일쯤 되는데, 거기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체능에서 사 단위를, 사 학점을 더했을 경우에 실질적으로 이수할 수 있는 학점이요, 육십이, 오십구, 오십칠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전에는 몇 학점이었냐면 구십육 학점이었죠. 구십육 학점에서 그걸 빼면 한 삼십이를 빼면 삼, 구십육 학점에서 삼십이를 빼면 육십 학점이 넘죠. 그렇기 때문에 사 단위로 해도 그렇게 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이공이이 개정교육에서는 사 단위로 했을 때는 뭐가 나오냐면 육십팔 또는 삼십이 나옵니다. 몇 과목 했을 때? 두 과목이나 세 과목을 했을 때. 이 과목 수가 너무나 늘었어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기하나 미적분 이가 아까 그 대학에서 보면 그 경희대 제시에서 보면 기하나 미적분 이가 자연계열 모집단에서 핵심 과목으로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영어 독해 작문을 뺄 수도 있죠. 그렇다면 지금 부산 지역의 이제 학교들이 사 학점에서 지금 삼 학점으로 대부분의 학교들이 바뀌어가고 있는데, 만약에 사 학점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면 학생들이 겨우 두 과목을 이수하는 것도 쉽지 않을 거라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결국은 삼 학점 체제로 가야 원하는 과목들을 제대로 이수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거라는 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앞부분에 가지고 왔고요. 이제 학교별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에 있는 A고등학교입니다. 제가 학교 이름은 명시하지 않겠습니다. 보시면 수능 필수 과목들에 대해서 사 학점을 달아놨습니다. 자, 일 학년에 보면 삼 학점으로도 바꾼 것도 있죠. 이렇게 나눠 놓으면서 결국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 보시면 이 학년 일 학기 때 세 과목입니다. 만약에 이 세 과목이라면 기하를 뺀다면 뭐냐면 물화생지 중에 세 과목을 이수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학교는 제가 좀 궁금한 게 기하는 어떻게 처리할 건지. 이 학기 때 요 세 과목을 이수한다면요. 삼 학년 일 학기 때 뭘 듣느냐면 어, 다섯 과목 이수인데요. 거기에 이제 미적분 이 정도 듣고 세 과목 정도 더 이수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학교는 기하학과 어떻게 서-, 설정이 될 건지 그 부분이 좀 의심스럽긴 한데 기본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삼, 삼, 삼으로 일반 선택 과목 세 과목 그리고 진로 선택 과목을 앞에 거 세 개, 뒤에 거 세 개를 연달아서 이수해서 삼, 삼, 삼을 이수할 수 있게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이 학교를 보시면 여기는 다 삼으로 깔아놨죠. 그리고 나서 요 공통 과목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학년 때 보니까 여기는 그냥 아주 넓게 어떻게 되냐면요. 택 팔 해놨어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 문학과 대수와 미적분학과 영어완을 이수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 학교는 아마 물화생지를 다 이수할 수 있게 했는 하는 과중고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스물네 과목에 여기서 보시면 독서와 작문 확률과 통계 미적분 이를 이수하고 영어와 이까지 이수하면 네 과목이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 물화생지 진로 선택 하나씩을 들으면 네 과목이 되고 여덟 과목이 나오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찬가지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화법과 언어, 기하, 그리고 나머지 중에서 하나, 두 개 정도 선택을 하고 진로 선택하면서 지금 현재의 물화생지 이에 해당되는 과목 네 과목을 들을 수 있게 이 학교는 설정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부산인데요. 제가 근무를 합니다. 사사사 그대로 가고요. 어, 한국사는 그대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수능 과목은 사로 설정을 하고 나머지 과목들은 다 삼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어 있냐면 우리 학교에서는 기본적으로 듣는 과목들이 삼, 삼 이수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삼, 삼, 삼 해가지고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삼, 삼, 삼 이수할 수 있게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주에 있는 학교를 한번 봤는데요. 여기는 이제 사, 사 좀 위주로 많이 들어가 있죠. 그 다음 보시면 열 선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학교도 만약에 선택한다면 물화생지를 다 이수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학교에도 네 과목 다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또 보시면 여기는 마지막 삼 학년 일 학기 때는 세 과목을 이수할 수 있도록 이론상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물론 그 학교에서 실제로 어떻게 운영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과목을 말씀드려볼게요. 실제로 과목은 대부분 한 열 과목 남짓 정도가 실제로 한 오십 과목쯤 되는데요. 등급 나온 과목을 제가 대략 계산해 보니까 한 서른세 개에서 서른여섯 개쯤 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공일오 개정 교육과정에서 한 스물다섯 과목 내외입니다. 그러면 서른세 과목 내외입니다. 한 여덟 과목에서 열 과목 정도가 더 늘을 수 있습니다. 물론 어, 융합과목을 사회과학에서 얼마나 선택하느냐에 따라 변수가 달라질 수 있겠죠. 이런 상황에서 학생들이 등급 받기가 생각보다 어려울 수도 있다. 어, 지금 우리 학교에 지금 일 학년 학생들의 중간고사 성적을 통해서 올 일 등급 나온 학생을 따져보니까요. 두 명이더라고요. 근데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특목고 자사고에서는 오히려 인원이 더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특목 자사고가 이전에는 교과 전형에는 경쟁력이 없었는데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에서 특목 자사고의 최상위 학생들이 교과 전형으로 경쟁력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 선생님들께서 한번 고민을 해보셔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중위권에서는 좀 다른 상황들이 되겠지만 최상위권에서도 이런 변화가 있을 수 있다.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대학, 요 학교는 과목수가 거의 비슷하죠? 오십일 과목입니다. 우리 학교입니다. 과목수 오십삼 과목입니다. 물론 여기에 이제 일단이 일 학점짜리 과목도 있기 때문에 과목수가 좀 늘어나는 거고요. 이 학교는 마흔아홉 과목. 대체로 이 정도의 과목들이 개설되고 있는 것이 보편적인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마무리 한번 해볼까 싶은데요. 우리 부산시 교육청에서 무슨 얘기가 나왔냐면요. 학생 배치 기본 방향에서 정원을 꼼꼼하게 조정하는데 감축이 필요하거나 동일 지역 내 일부 학교 감축이 필요한 경우에 어떻게 한다고 했냐면요. 정원 대비 일지망 지원 비율이 낮은 조정된다고 하는데 요즘 학부모들은 합니다. 잘합니다. 또 학원에서도 잘합니다. 그럼 어떻게 할 거냐면요. 그 학교의 교육과정이 과연 과목을 다 이수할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느냐 안 되어 있느냐를 볼 겁니다. 그런 걸 따져서 만약에 그 학교가 준비가 안 되어 있다면 지원을 하지 않겠죠. 그렇다면 결국은 그 학교와 학급이 감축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앞으로의 학생 수가 감소되는 것에 대해서 정말로 깊이 있게 크게 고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제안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어, 그러면 어떤 방식으로 학생들에게 진로, 진학 지도를 해야 되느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계열 모집단 학생들 그냥 편하게 들으라고 하면 되겠죠. 그런데 자연계열 모집단 희망 학생들은요, 과탐 세 과목 이상 선택 권장을 해서 삼삼삼을 들으라고 해줘야 되지 않을까? 그 다음에 대입 전형과 학생부 종합전형의 교육과정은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교육과정에 따라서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에서 과목을 아이들이 들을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물론 학교에서 과목을 두 과목만 개설해서 두 과목만 들었다면 모르겠지만 분명히 더 넓게 개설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평가에 불이익이 있을지에 대한 고민들을 해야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교육과정 다양성은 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차피 들어야 될 과목이 뻔한 상태에서 다양하게 가는 것이 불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자연계열 모집단이 희망할 경우에 과목 선택 가능 여부는 저는 사실상 불가능한 상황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여기 선생님들이 계시는데요. 선생님들이 하나의 노력이 우리 교육을 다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선생님들 한 분 한 분 노력을 하셔서 우리 교육이 좀 바뀔 수 있는데 조금 기여를 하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